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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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빵도 있고 도넛도 있고. 이것도 올려야 돼. 안 돼. 이것도 올려야지. 으흠.
와, 또 복숭아, 복숭아 이렇게 있어.
우와.
와,
아, 또, 아, 또, 아, 똥, 아, 아.
우와. 터미널 이십일이 바로 보이네. 좋다. <laughs> 귀여워. 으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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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음밥. 오케이.
난 이거 먹어도 아직 못 하나 봐.
음. 대구에? 응.
어떻게 생긴 물건이야?
맛있겠다.
Thank you.
짠. Hello. Nothing to say.
응.
Okay, be careful.
우리 이런 데가 있.
아빠 손. 여기 있네, 여기 안에 있네, 거기.
어,
공원에.
응.
붕어야.
뭐, 좀 이따 진짜 하고 있어.
저거? 저거 뭘까?
어. 여기 봐봐. 얘네 있어. 자, 이쪽.
여, 여, 여기에서도 다 보여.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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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여기에서도 다 보여.
가까이 온다.
뚜뚜. 뚜뚜.
아니야, 손 넣으면 안 돼.
손가락 넣으면 안 돼.
뒤로 와, 뒤로, 뒤로, 뒤로.
그냥 보는,
아, 좀만 뒤로 와서 봐. 타고 가고 있다.
어?
타고 가고 있어. 여기 기다려야 되네.
이것도.
타고 있어.
왜 나무?
타면 됩니다. 타.
아빠 좀 긴장되는데?
내가도 되나?
아빠.
그래서 코끼리 타면서 긴, 긴다 누, 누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래.
응. 누가 있어?
근데 너의 사진 나 못 찾았어.
응. 그래.
가짜만 찾았어.
어. 악어?
어.
어, 진짜 악어도 있을 거야.
톡! 가짜 토끼다.
어.
가짜 기인도 봤는데.
어.
어, 이것 좀 봐! 가짜 치타야.
음.
가짜야. 코끼리를 물, 무, 코끼리를 물, 긴다 코끼리를 물릴까봐 했나봐.
그런가 봐.
가짜 원숭이다.
음, 우와, 요, 요.
가짜 배, 가짜 뱀이가 아니라, 갑, 가짜 거북이인데?
우와, 떨어진다, 떨어진다. 음.
저기, 구름 아닐까?
구름이다, 구름 저건. 우와. 우와.
긴다 악어도 볼 수 있나?
악어도 있지. 포토, 포토.
아, 저기, 물!
우와, 물까지 가는구나.
내 물까지가?
어.
나니, 물,
야야야야야야. 오, 야야.
까지가, 나니,
오, 야야야.
어떻게, 물고기가 때문에 또 타고 싶다.
재밌어? 또 타고 싶어?
네. 이쪽으로도 갈 수 있나?
아니, 아닌 것 같아. 여기 한 바퀴만 돌고 끝나는 것 같아.
한 바퀴.
봐봐, 봐봐, 봐봐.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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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오. 떠져, 떠져.
맞아. 너무 잘 먹어.
기다려, 기다려.
어두해.
아, 더 줘, 더 줘.
어.
오,
얘 너무 잘 먹는데?
너무 잘 먹는데?
뭐?
어?
내 손 물. 어, 뭐?
오!
잡혔다, 잡혔다.
오! 우와, 씨.
아, 입- 입을 저렇게 벌리고 있어?
엄청 무서워. 엄청 무서워. 우와.
뒤에 있는 애들도 진짠가?
어, 진짜 저도 입 벌리고 있어. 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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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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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못 먹었다.
먹겠구나. 나중에 그래도.
나, 나 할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무서워.
나 할래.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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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니 그래서 여기는
와, 저거 우리 사진. 이 층에도 게임 있을까?
아.
블루베리 이 층에 게임 있나? 이 층에 이런 게 있는데?
들어가봐.
어?
어, 춥다.